은행감독원은 국내 재벌들의 비업무용 부동산 비율이 일 점 이 퍼센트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만 감사원의 한 자료는 사십삼 점 삼 퍼센트에 이른다고 밝히고 있어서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. 정치부 김성수 기자가 보도합니다.
국내 재벌급 이십삼 개 기업이 소유하고 있는 부동산 삼천백이십삼만 평 가운데 사십삼 점 삼 퍼센트인 천삼백오십삼만 평이 비업무용 토지인 것으로 감사원의 한 비공식 자료에서 밝혀졌습니다. 이 조사 결과는 은행감독원이 지난해 오월 공식 발표한 국내 삼십 대 재벌 오백이십팔 개 기업의 비업무용 부동산 비율 일 점 이 퍼센트와는 큰 격차를 나타내고 있어 주목됩니다. 이 자료에 따르면 이십삼 개 기업 소유 토지 삼천백이십삼만 평 가운데 기업이 당시 사용 중인 토지는 오십이 점 이 퍼센트에 불과했으며 비업무용 토지가 사십삼 점 삼 퍼센트, 기타 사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이에 대해 감사원 관계자는 이 자료는 지난해 팔월 법인 취득 부동산의 과세 실태를 파악하는 과정에서 수집된 것으로 당시 감사 담당자의 개인적인 판단일 뿐이지 감사원의 공식 의견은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. 이 관계자는 또 감사원은 오늘 발족한 청와대 특명사정반과 함께 이 같은 자료의 최종 확인 작업을 벌여 기업의 매각 대상 부동산의 신고 누락 여부 등을 조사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. 엠비씨 뉴스 김성수입니다.